안녕하세요. CV랩 최종 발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발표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저희는 기업별 매출 비중을 고려한 적정 가치 평가 과정에 대해 탐구하였습니다. 발표 흐름에 따라 연구 결과를 단계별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주제는 저희가 중간 발표 기간 일부 진행했던 산업 분류 방법론 발굴입니다. 저희는 산업 재분류를 위해 먼저 다트의 매출 데이터를 크롤링하고 기업별 매출 비중을 계산하였습니다. 오른쪽 표와 같이 다트 정기보고서의 매출 및 수주 상황 항목을 분석한 후 매출 비중의 합을 백 퍼센트로 만드는 코드를 구현하였습니다. 사업 부문을 키값, 매출 비중을 value 값으로 하는 dictionary 형태로 데이터를 구축한 것입니다. 데이터 가공은 다음 세 단계로 진행되었습니다. 첫 번째, 사업 부문별 매출 비중 추출, 두 번째, 주요 사업 부문 확인 및 키워드 추출, 세 번째, 재분류 및 세분류 코드입니다. 예를 들어 기존의 우리바이오는 식료품 제조업으로 분류되었지만 실제로는 엘이디 부품 제조가 주요 사업이었는데, 이러한 불일치를 새 분류 체계에 반영한 것입니다. 이후 코사인 유사도를 활용하여 기업들을 섹터로 매핑하였습니다. 코사인 유사도는 두 벡터 간의 각도로 유사도를 측정하며 벡터의 크기는 결과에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값이 일에 가까울수록 두 기업이 유사함을 의미하므로 데이터의 방향성에 중점을 두기에 동일 섹터의 기업을 찾는 데 유용하였습니다. 오른쪽 예시는 실제 산출된 결과값입니다. 이러한 과정을 통해 기업의 실제 사업 내용을 고려한 새로운 산업 분류 체계를 구축할 수 있었습니다. 이는 기존 분류보다 현실적인 데이터를 기반으로 하고 있으며 기업별 매출 비중이 온전히 반영된 형태입니다. 이를 바탕으로 저희는 기업의 적정 가치 평가에 대한 연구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재정의된 산업 분류와 매출 비중 데이터로 저희는 섹터별 적정 피이알 산출을 통한 기업 가치 평가 및 수익률 검증 과정을 거쳤습니다. 섹터별 적정 피이알을 산출하기 위해 저희는 반복적 최소 자승법을 활용하였습니다. 기업의 매출 비중을 반영하면서도 이상치에 덜 민감한 가중치 기반의 방법을 채택하였습니다. 기업의 매출 비중을 반영한 섹터별 적정 피이알을 추정하기 위해 엠 개의 기업과 엔 개의 섹터로 이루어진 시스템 방정식 체계를 구성하였습니다. 최소 자승법을 통해 특정 기업의 피이알 왜곡을 줄이고 실제 기업들의 매출 비중이 반영된 적정 피이알이 산출되게끔 하였습니다. 이후 행렬 방정식을 통해 섹터별 적정 피이알을 추정하는 과정을 거쳤습니다. 잔차 최소화를 기반으로 아이알엘에스를 통해 이상치의 영향을 최소화한 적정 피이알 값을 구하였습니다. 가중 최소 자승법으로 섹터별 피이알을 반복 갱신하였습니다. 여기서 사용한 반복 재가중 최소 제곱법이란 반복 최적화 방법을 통해 최소화해 뉴튼 랩슨 반복 최적화 방법을 수행하는 것입니다. 초기화 단계와 최적화 단계를 거쳐 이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예시를 통해 이 과정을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결국 가중 최소 자승법으로 이상치에 강건한 섹터별 적정 피이알을 도출할 수 있었으며 산업평균 피이알을 왜곡시키는 해당 기업의 데이터에 낮은 가중치를 부여해 이상치 영향을 줄일 수 있었습니다.
다양한 방법론을 확인한 결과 저희는 아이알엘에스 방법이 가장 합리적인 결과를 제공한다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이를 두 가지 측면에서 설명하면 첫 번째, 기업의 매출 비중을 포함한 데이터 분포를 반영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동일한 산업에 속하더라도 서로 다른 매출 구조를 지닌 기업들의 다른 영향력을 각기 반영할 수 있습니다. 둘째, 강건성까지 확보할 수 있습니다. 즉, 아이알엘에스는 이상치 처리, 가중치 기반 계산을 통해 가장 현실적이고 안정적인 업종별 피이알을 산출할 수 있습니다. 다음 표는 저희가 산출한 최종 섹터별 피이알입니다. 옆 수식을 통해 각 기업의 매출 비중과 섹터별 피이알의 가중평균을 통해 시장에서 기대되는 기업의 적정 피이알을 계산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실제 피이알에서 적정 피이알을 빼고 다시 적정 피이알을 나누어 저평가율을 도출하였습니다. 도출한 저평가율을 바탕으로 수익률을 검증해 보았습니다. decile 일부터 십까지 저평가에서 고평가로 저평가율 모델을 정량적으로 측정해 십분위로 나누었습니다. 왼쪽은 저평가율 지표를 기반으로 한 누적 수익률이고 오른쪽의 경우 시장에서 명시된 단순 피이알을 기반으로 한 누적 수익률입니다. 결과적으로 보았을 때 저평가율 지표 기반은 decile 사와 오가 가장 높은 수익률을 보였고 단순 피이알 기반은 decile 일과 이가 가장 높은 수익률을 보였습니다. Value factor와 quality factor의 quality와 cheap의 교차점인 가장 수익률이 높은 주식은 우량성이 높으면서도 저평가된 주식임을 파악하였습니다. 결국 저희가 도출한 저평가율 지표를 기반으로 한 포트폴리오가 수익률과 위험비율 관점에서 더 우수한 성과를 냈음을 확인하였습니다. 다음은 long short 포트폴리오를 구상해서 수익률을 검증해 보았습니다. 저평가율을 기반으로 한 적정 피이알의 경우 십육 점 삼이 퍼센트의 초과 수익률로 단순 피이알보다 더 높은 수익률을 보였음을 확인하였습니다. 다음은 long short 포트폴리오를 파마 프렌치 쓰리 factor 모델로 분석해 보았습니다. 쓰리 factor 요인으로 분석 시 적정 피이알을 기반으로 한 long short 포트폴리오는 단순 포트폴리오에 비해 약 네 배의 초과 수익률을 보였습니다. 더불어 단순 피이알의 경우 에이치엠엘로 대부분의 초과 수익이 설명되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추후 단순 피이알 외에도 이브이에비타와 저희가 고안한 수정 피이알의 누적 수익률을 확인해 보았고 매출 비중을 고려한 저평가율 지표 기반 포트폴리오가 가장 유의미한 수익률을 보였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세 번째 주제는 산업별 주요 변수 측정입니다. 저희는 앞서 새롭게 분류한 약 오십 개의 섹터들에 각각 어떠한 변수가 유의미한 영향을 주는지 확인하는 과정을 거쳤습니다. 일 번 주제에서 구축된 매출 비중 데이터를 기반으로 각 기업들을 산업으로 매핑하고자 허핀달 지수를 활용하였습니다. 기업의 산업별 매출 비중을 계산해 산업별 허핀달 지수를 도출한 후 동일한 방식으로 산업별 N개의 허핀달 지수를 계산하였습니다. 산업별 집중도를 영 점 이오로 잡고 기업을 산업군으로 매핑하였습니다. 그 결과 오른쪽에 보이는 표처럼 상장된 모든 기업들이 산업으로 매핑되었습니다.
본격적인 연구 과정을 설명드리기에 앞서 에이피티 이론, 즉 차익거래 가격 결정 이론에 대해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해당 이론은 씨에이피엠과는 달리 이자율, 인플레이션, 지디피 성장률 등의 여러 요인이 증권의 기대 수익률을 결정짓는 변수가 된다고 가정합니다. 저희는 이러한 에이피티 이론을 토대로 시장의 수익률을 설명하는 여러 변수가 있다고 접근을 하였고 추출한 변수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기업별 주요 재무 관련 변수입니다. 재무제표 내 주요 항목들을 추출하여 아래 표와 같이 변수로 정의하였고 회계 기준일과 공시일의 차이가 있기에 네 달이라는 시차를 반영하였습니다. 다음은 국내외 매크로 관련 데이터입니다. 저희는 이코스와 프레드 에이피아이를 활용하여 주요 지표들을 추출하였고 마찬가지로 아래와 같이 변수로 정의하였습니다. 거시경제 변수에도 시차를 반영하였는데 월 데이터는 한 달, 분기 데이터는 두 달, 연 반기 데이터는 세 달로 하였고 forward 피를 사용하였습니다. 이후 저희는 엑스지부스트라는 머신러닝 알고리즘을 활용하였습니다. 해당 모델은 여러 결정 트리를 순차적으로 학습하여 예측 성능을 점진적으로 개선하는 방식입니다. 불필요한 변수 자동 제거, 다중 공선성 문제 감소, 과적합 방지 등의 장점이 있기에 저희의 연구와 가장 적합하다고 판단하였습니다. 주요 파라미터는 다음과 같이 설정하였고 육십 개월 학습 후 일 개월을 예측하는 rolling method를 진행하였습니다. 데이터의 기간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러한 과정을 통해 산출된 섹터별 변수 중요도는 화면에 보시는 heatmap과 같으며 색깔이 진할수록 설명력이 높은 변수임을 의미합니다. 총 백이십오 개의 변수를 활용하였고 결측치가 오십 퍼센트 이상인 변수를 drop하였습니다. 저희가 새롭게 정의한 각 산업별로 산출된 다섯 개의 주요 변수는 다음 표와 같습니다. 예시로 건자재 섹터의 경우에는 달러 위안화 환율, 연방기금 실효금리, 알루미늄 가격, 삼 년 만기 미국채 수익률, 생산직 근로자 평균 시간당 임금으로 산출되었습니다. 섹터별 보다 상세한 분석 결과 예시입니다. 시간 관계상 자세한 내용은 최종 보고서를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은 저희가 진행한 두 가지 주제에 대한 한계점 및 시사점입니다. 먼저 두 번째 주제를 진행하며 매출 비중 기반 피이알의 유용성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시장평균 피이알 또는 단순 피이알에 비해 보다 정교하게 산업과 기업의 펀더멘탈을 반영하였습니다. 또한 매출 비중을 기반으로 시장의 평가와 괴리에 대해 분석한 과정은 향후 투자자들의 의사결정에도 도움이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다만 분석기간의 제한이라는 한계가 있었는데 일 년 이내의 데이터를 바탕으로 수행되었기에 장기적인 수익률 산출에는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이에 분기별 rebalancing을 통해 기업의 매출 비중과 시장의 동태적 평가를 반영하고 포트폴리오 성과를 극대화하는 방안을 추가적으로 진행하고자 합니다. 다음으로 세 번째 주제를 진행할 때에는 생존 편향이 존재하는 불완전한 표본이라는 한계점이 존재했습니다. 이십사 년을 기준으로 저희 씨브이랩이 재분류한 산업에 해당하는 정보가 있는 종목만을 대상으로 진행했기에 결과값의 신뢰도가 부족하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산업 재분류를 여러 기간에 걸쳐 확장한다면 산업별 주요 변수를 찾는 것에 의의가 있을 것이라 판단합니다.
또한 모형의 단순화 및 비교 가능성 저하라는 한계점이 있기에 향후 K-folding 및 validation 세트를 통해 성능 향상 방안을 탐색할 계획입니다. 이 과정에서 다른 머신러닝 및 딥러닝의 변수와 비교하여 공통의 주요 변수를 선정하고자 합니다. 이상으로 기말 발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